동영상 마음대로 찍으시고 예.
아, 그래 찍는데 보세요.
예.
나는 얼굴은 안 찍는다 하는데 그 국민 여러분, 여기에 그 아니, 그 벌써 아, 아, 아니, 어, 그걸 아니 이야기해 벌써.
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려고 해. 네, 했던 얘기 또 하고 해가지고 똑같이 뭐 똑같이 시작하려고 해. 뭘 이야기해요?
아니 가만있어 보세요.
내 얘기하면은 내 얘기를 들어본 적이 들어준 적이 없는데 자기 혼자 얘기할 거면서 뭐 뭐 뭐 얘기해 보이소 한대요.
아, 아니 어, 가만있어 벌써. 어, 네. 그래, 아, 그래 이야기해 벌써.
뭘 얘기한대요?
이야기해 벌써. 그래 이야기해 벌써. 이야기 들어줄게. 이야기해 벌써. 해봐라. 이야기해 벌써.
내가 뭔 얘기를 합니까?
그래 이야기해 벌써. 지어서 동,
아니 저는 저는 저희는 답변 드릴 거 다 드렸고
아, 답변을 못 들었어요. 지어도 등본이 바뀐 그거 무슨 답변을?
지역도 등변 등본 그 뭐지 도면 바뀌는 거는 그냥 바뀔 수 있습니다.
어, 바뀌어요. 그래.
근데 면적이랑 이런 게 바뀐 게 아니고 그냥 도면 모양만 바뀐 건데 그게 뭐가 그거 문제 없습니다.
아니, 아니, 그래, 지어도 등본은, 어, 지어도 등본, 지어도 등본 모양이 계속 바뀌네.
예, 문제 없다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프린트 프린트에 따라 다르고 뽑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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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그램에 따라 다르고 그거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페런트에 따라 모양 찾아. 아, 보세요. 아, 보자. 앉아봐라. 보자. 지어 등본이, 어, 이렇게 바뀐 것도, 아, 어?
아, 그 안 꺼내셔도 되고 예.
아니, 안 그대고 되는 얘기를 내가 바뀌었다 하길래 얼마나 바뀌는 거야.
안 꺼내셔도 되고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문제가 안 돼요.
아, 보세요.
그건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아, 아니, 지어도 등본이 모양이 바뀌어도 문제가 안 되나?
예, 예, 문제 안 됩니다.
아, 모양 바뀌면 문제 안 되나?
예, 예, 안 됩니다.
아, 그래, 모양이 바뀌어도, 어, 옛날에 몇십 년 사용한 게는 모, 모양이 안 바뀌는데, 어, 제가 땅 사고 난 뒤에야 나, 어?
문제 안 됩니다. 문제 안 되고 그러니까 그거를 그거를 측량을 새로 해가지고 다시 공부 정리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모양 뭐 도면 모양만 바뀐 거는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아, 모양 바뀌어. 아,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면 한번 찍어보자. 그러면, 예, 또.
아니 문제 없다는데 만다 꺼냈는데 아 문제 문제 안 없다니까요.
나나에서, 이거, 내가 마, 만지지 마세요.
아 저는 볼 생각이 없습니다.
아니, 가만히 있어봐. 내가 하는데 이거 만지지 마세요.
아 저는 볼 생각 없습니다.
만지지 마세요. 이거 만지지 마라. 어디 갔나?
아 꺼내지 마세요. 저 저는 이거 말고 그냥 다른 거 또 다른 거 물어보세요.
꺼내.
다 답변 다 해드릴게요.
예, 예, 흘린 거 없나?
측량했다는데 측량했는 거 계속 측량 안 했다고 거짓말 거짓말하고 어제 저번 주에도 거짓말했죠.
거짓말.
시에서 뭐 철거를 하는데 시에서 철거한다고 저한테 거짓말했죠.
어디 갔나?
자기가 얘기한 거는 다 그냥 뭐 맞는 얘기고 공무원들 얘기하는 건 다 뭐 거짓말 거짓말 하는 사람 취급하고 근데 우리가 뭘 도와주는데요?
어디 갔나? 이거 있어. 아, 보세요. 아, 보세요. 아까 전에 어디 갔나?
뭘
아, 이거 하나 빠진 거 잠깐만.
아, 안 봅니다.
아, 응.
찾으셔도 안 봅니다.
아, 어디 있으니까 어디 갔나? 세상에 이런 경우 어딨나? 하나 있었는데 어디로 갔나?
내 말로는 좋게 좋게 해결하고
나,
이거밖에 해결할 수 있는 게 없습니까? 그냥 저기 제, 제가 처음에 선생님이 만나서 얘기할 때도 제가 다 말씀드렸죠.
나는
언론 보도 제기해라. 뭐 상위 상위기관 가가지고 말씀드리라.
선생님,
행정심판, 행정소송 이런 거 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지금 뭐 동상을 찍고 있는데 한번 보세요. 공원이 이래 모양이 바뀌어도 어, 이 아무 이상이 없다. 이, 이래도 상관이 없다는데 내가 예, 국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 보세요.
이 지적도 등본 최초에 땅, 어, 상, 땅 살 때 지도 아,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최초에 땅 살 때 이래 돼가 있었거든요. 이래 돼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집노가 모자라서 이렇게 어디 갔나 기가 막힌다. 이렇게 샀거든요. 이래 이래 이제 집도 모자라서 이제 신축 허가서 이래 샀는데 그래가지고 기부 체납 이제 해가지고 이제 허가가 난다 해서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샀는데 지도가
그래 설명하면 국민 여러분들이 이해합니까?
아, 저, 이래 이랬는데 이래 바뀌었거든요. 이래 바뀌었는데 아, 가만있어 보이소.
뭐 어떻게 바뀌었는데요? 아, 설명해 드릴게요.
아, 가만있어. 이래 바뀌었는데 아, 이래 바뀌었는데 보세요.
국민 여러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래 바뀌었는데 그 저 한 달 뒤에 이래 이렇게 됐습니다. 이래 이래 됐는데 이걸 갖다가 모양이 바뀌어도 아무 이상이 없다고 이렇게만 아, 예, 모양이 바뀌어도 아무 이상이 없다 하는데 어, 울주군에는 어, 울주군청에는 어, 울, 예, 울주군청에는 한 달 뒤에 이제 지도 등본도 이래 바뀌었거든요.
모양 바뀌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모양이 바뀌어가지고 선생님한테 뭐, 뭐 손해가 갔습니까? 뭐 면적이 줄었습니까? 예?
그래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이래 울주군의 행정을 이렇게 합니다. 울주군 공무원은 공무원이 이렇게 말하는 이게 똑바른 행정입니까? 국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미세하게 바뀌었답니다. 이 그림이 이래 돼가 있는데 그림이 바뀌는 건 아무 상관이 없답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게 서가는 행정 아닙니까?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